많은 사람들은 코를 주로 냄새를 맡는 기관으로만 생각하지만 호흡에 있어서 코의 역할은 지극히 중요합니다. 코는 우리가 들이마시는 공기를 폐로 보내기 전까지 많은 작업을 수행하는 주요 관문입니다. 코는 공기를 여과하고 따뜻하게 하며 습하게 만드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기능들은 우리가 숨쉬는 공기가 폐에 도달하기 전에 최적의 상태로 준비되도록 보장합니다. 이러한 정보들을 종합하면 코는 단순한 공기 흡입구가 아니라 정교한 환경조절 시스템이자 중요한 방어 시스템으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코가 공기를 여과하고 따뜻하게 하며 습하게 만드는 기능은 단순히 공기를 준비하는 것을 넘어섭니다. 코는 공기 중의 병원균과 자극물질에 대한 신체의 최전선 방어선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기능들의 복합적인 작용은 코가 호흡기 건강과 전반적인 면역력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코는 우리 몸의 내부 공기 청정기이자 히터 역할을 동시에 수행하는 고도로 정교하고 다기능적인 기관입니다. 코가 이러한 놀라운 기능들을 어떻게 수행하는지 궁금할 수 있습니다. 그 비밀은 미세한 경이로움에 있습니다. 코털, 즉 섬모는 먼지, 꽃가루 및 기타 공기 중 미립자를 걸러내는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비강에서 생성되는 점액은 이물질을 가두고 흡입된 공기를 습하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두 요소는 단순히 불쾌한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과 공기 조절 장치의 필수적인 구성 요소입니다. 코 내부가 따뜻하게 느껴지는 이유가 궁금했던 적이 있을 것입니다. 이는 우연이 아닙니다. 코에는 풍부한 혈액 공급이 이루어져 있으며 이 혈액은 흡입된 공기를 폐에 도달하기 전에 체온으로 따뜻하게 데우는 데 기여합니다. 이는 특히 추운 환경에서 폐 자극을 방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다음은 비밀 스위치 기능을 갖춘 비강의 개폐 주기를 설명드릴게요. 콧구멍이 번갈아가며 숨을 쉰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까? 이는 매혹적이고 종종 눈치채지 못하는 생리적 현상입니다. 비강 주기는 한 번에 한쪽 콧구멍이 호흡에 더 우세해지는 생리적 현상입니다. 이러한 우세는 일반적으로 하루 종일 그리고 밤새도록 몇 시간마다 콧구멍 사이에서 전환됩니다. 이러한 비강 주기는 단순히 무작위적인 발생이 아닙니다. 이는 콧구멍 사이의 작업량을 균형 있게 조절하고 점막이 건조해지는 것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한쪽 콧구멍을 쉬게 함으로써 몸은 섬세한 점막이 수분을 보충하고 회복하도록 하여 지속적으로 최적의 여과 및 가습 기능을 보장합니다. 이는 마치 자동차에 두 개의 엔진이 있어 하나가 작동하는 동안 다른 하나가 쉴 수 있게 하여 과부하를 방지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신체에 내재된 지혜와 자가 유지 능력의 놀라운 예시를 보여줍니다. 이는 미묘하고 무의식적인 과정으로 중요한 기능을 지속적으로 최적화하여 호흡기 시스템의 장기적인 건강과 효율성을 보장합니다.
코는 단순히 얼굴의 특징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류의 이동과 적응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코의 모양과 크기는 개인과 민족 집단에 따라 크게 다를 수 있으며 이는 종종 유전적 및 지리적 요인의 영향을 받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코 모양은 다른 기후에 대한 적응으로 진화했을 수 있으며 좁은 코는 춥고 건조한 지역에서 더 흔하고 넓은 코는 따뜻하고 습한 지역에서 더 흔합니다. 코 모양의 진화는 흡입된 공기를 조절하는 기능과 관련이 있다고 여겨집니다. 이는 코 모양이 무작위적이거나 단순히 미적인 것이 아님을 시사합니다. 그것은 환경 생존에 최적화된 생물학적 디자인입니다. 춥고 건조한 공기에서 좁은 코는 공기를 더 효율적으로 따뜻하게 하고 습하게 하여 폐 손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따뜻하고 습한 공기에서 넓은 코는 더 쉽고 덜 제한적인 공기 흐름을 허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코를 단순한 해부학적 부분에서 인류의 역사와 이동의 매혹적인 지표로 변화시킵니다. 이는 우리 조상들이 어떻게 다양한 지구 환경에 적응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며 코를 우리의 집단적인 지구 여행에 침묵하는 화자로 만듭니다. 추운 지방에 사는 루돌프 사슴코는 왜 매우 반짝이는 코를 가졌을까요? 그 이유는 사람보다 모세혈관의 밀도가 25% 높다고 합니다. 흑인들은 콧구멍이 넓고 크고 백인은 좁고 높죠. 유럽은 춥고 습기가 많기 때문에 좁고 높은 것이고 흑인은 더우니까 체온을 빨리 내보내려고 크고 넓은 것입니다. 주변 환경에 적응인 것입니다. 구조가 기능으로, 기능이 구조로 진화되는 것에 대한 예입니다. 맵고 뜨거운 자극성 음식을 먹으면 모세혈관이 팽창해 비강이 확대되고 콧물이 만들어지는 코점막의 수많은 미세혈관이 자극을 받게 되고 뜨거운 김에 콧속 점막이 자극받고 뜨거운 음식에서 나온 열기가 우리 몸의 체온을 맞추기 위해 급격히 식으면서 코 안에 수증기가 생기고 이것이 콧물이 돼 흐르는 것입니다. 일종의 자기 방어기전인 것이죠. 키셀바흐 혈관총이라는 코 입구에서 1-2cm 뒤 비강 중앙의 바로 아래쪽 앞에 있는 연골성의 자리엔 혈관이 풍부하고 점막이 얇은 곳이 있는데 이곳에서 출혈이 많이 일어납니다. 코피의 약 90%가 이곳에서 납니다. 기관지로 37도 정도 공기가 들어가야 폐가 안정되므로 이를 위해 밖에 찬 공기를 데우려고 코 입구 점막에 혈관이 모입니다. 피로 공기를 데우는 거죠. 또 다른 방법으로 비갑개를 붓게 해서 바람이 천천히 들어가면서 데워지게 합니다. 이것이 비염 증상의 부종과 혈관 충혈의 원리입니다. 물론 콧물을 분비해서 막히면 또 공기가 천천히 들어가겠죠. 한의학에서 코피는 열과 건조증이 심화되어 나는 것으로 봅니다. 물론 손으로 코를 파서 나는 경우도 있죠. 열은 경락적으로 소음경락을 메인으로 조절하고 건조증은 태음경락으로 습하게 하여 조절합니다.
한의학에선 혈관 충혈의 기전을 소음경락으로, 부종의 기전을 태음경락의 증상으로 설명합니다. 알레르기 비염에 있어서 태음과 혈관운동성비염에 있어서 소음을 중심에 놓고 침과 약을 씁니다.